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해결사를 가져와 봤고요. 저번 회차에 제가 여기 있는 타입이 변하는 포켓몬들을 잡아냈죠. 자, 과연 이번 회차에는 어떤 일이 있을지 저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좋아요, 박사님. 오늘의 의뢰는 뭔가요? 뭐야, 님피아가 있잖아. 안녕, 아재민 어서와. 있지 있지. 너 피카츄의 진화가 뭔지 알아? 피카츄의 진화는 당연히 라이츄죠. 그럼 피카츄가 각성 진화를 한다는 거 알고 있어? 각성 진화? 특별한 천둥의 돌과 님피아의 도움을 받은 피카츄는 라이츄 지엑스로 진화한다고 해. 특별한 천둥의 돌은 썬더의 시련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다니까 한번 도전해보는 게 어때? 특별한 진화로 라이츄 지엑스를 얻을 수 있다고? 이건 또 안 해볼 수가 없죠. 그러면 일단 진화시킬 피카츄가 필요한 거잖아. 마침 요 앞이 또 피카츄 서식 지역이거든요. 여기서 운이 좋으면 피카츄가 나오지 않을까? 자, 피카츄야 어디니? 피카츄야. 지금 이건 캐토피 울음소리고 피카츄가 나와야 되는데 피카츄 진짜 없나? 어? 여기 있었구만 피카츄. 근데 레벨이 무려 오십? 어, 생각보다 높은데? 그래도 한번 잡아봅시다. 일단은 퀵볼이 하나 있으니까 퀵볼 바로 던져서 피카츄 퀵볼로 잘 잡히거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렇지, 피카츄 잡아주고. 근데 문제는 이제 볼이 부족해. 생각해보니까 또 보상을 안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보상까지만 받은 다음에 한번 썬더의 시련을 클리어하러 가보자고요.
넘어가요.
자, 보상 안 받았던 보상, 과연 오늘의 보상은? 어? 퀵볼 다섯 개와 기력의 덩어리, 그 다음에 먹다 남은 음식까지. 요즘 보상으로 도구를 좀 많이 준다. 먹다 남은 음식은 일단은 백렙 찍은 밀로틱 주자. 그러면 한번 썬더가 있다는 곳으로 이동해 보자고요.
넘어가요.
분명 여기 어딘가에 썬더가 있다고 했는데 어디 있는 거야? 좀 찾아봐야 되나? 어? 바로 위에 있었잖아. 아, 안녕 썬더야. 특별한 천둥의 돌 가, 가지고 있니? 뭐지? 인간이 여긴 무슨 일이지? 나는 특별한 천둥의 돌을 얻으러 왔어. 특별한 천둥의 돌이 정적의 보주를 말하는 건가 보군. 하지만 정적의 보주는 내가 인정한 사람에게만 줄 수 있지. 인정받는 법은 하나! 지금 이곳 어딘가에 네 마리의 강력한 전기 포켓몬이 나타났을 거야. 그 녀석들을 전부 무찔러라 라고 하네요. 뭐야, 그냥 주면 안 되는 거야? 어쨌든 여기 익스트림힐 지역에 강력한 전기타입 포켓몬들이 나타났다고 하니까 그 녀석들만 이기면 정적의 보주를 얻을 수 있는 거겠죠? 그럼 어디 한번 찾아볼까? 자, 포켓몬들 다들 어디 있는 거야? 어? 이 녀석인가? 최강의 트레이너 푸투고뿌논? 이거 좀 많이 강해 보이는데 잠시만, 이거 이길 수 있는 거 맞아? 그래도 한번 싸워봐야죠. 자, 가라 밀로틱! 아, 잠시만, 밀로틱 물타입이잖아. 냉로빔! 그렇지, 아프죠?
오케이, 먹다 남은 음식으로 회복하고 버틸만해. 강력한 지엑스 포켓몬들이라. 그렇지, 특공도 떨구고. 그렇지. 자, 밀로틱 반피 깎아주며 어, 충분히 일 다 한 거죠. 와, 또 버텨? 밀로틱 왜 이렇게 단단해? 밀로틱 이거 탱커였잖아. 에이치피 회복 한 번 더 써주고요. 그렇지, 이러면 안 죽지. 자, 한 번 더 문포스. 그렇지, 좋아. 아우, 급소 터졌어. 안 돼. 그래도 이 정도면 디아루가 시간의 표효로 마무리하면 되겠죠? 어우, 빵야. 그렇지, 컷. 어? 네, 이상한 사탕과 울트라 네크로제트를 주고요. 뭐야, 아직 네크로즈마도 없단 말이야. 자, 다음 포켓몬은 뭐야, 코코리 저리가. 어, 찾은 것 같은데? 그렇지, 여기 있었구만. 이번엔 알로라 딱구리 보스네요. 이번에도 최강의 포켓몬이고 바위 타입이니까 번치코 지엑스 격투 타입이면 아프지 않을까? 자, 무릎차기! 오, 원콤이 안 난다고? 피 반도 못 깎았네? 어, 락블래스트 괜찮아요? 어, 죽었어, 번치코. 괜찮아. 하이드로 펌프! 오케이! 그래도 물 타입은 아프지. 이상한 사탕과 금강옥! 어? 이건 또 디아루가 전용템이지. 좋아요. 뭐야, 시련을 클리어하면서 나도 강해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 다음 포켓몬은 여기 있구만. 자, 포코일? 이 녀석은 잠시만, 내 포켓몬 다 죽었는데? 일단은 디아루가 펄기아로 한번 승부해보자고. 까라. 자, 디아루가 파동탄. 어, 일렉트릭 볼 아프긴 하지만 그렇지, 너도 아플걸. 자, 포코일. 어우, 아파라. 한 번 더 빵야. 그렇지, 좋아요. 이 정도면 잘 싸웠다. 그러면 펄기아를 보내서, 펄기아도 파동탄이 있죠? 그렇지, 아프지. 오, 야, 진짜 아프다. 그래도 다행히 파동탄으로 마무리. 그렇지, 컷. 어, 백오까지? 뭐야, 오늘 파밍하는 날이야? 펄기아 한층 더 강해지고 좋아요. 그래서 마지막 포켓몬은 어디 있는 거지? 이거 뭐야? 땅속에서 뭐가 삐죽 튀어나와 있는데? 뭐야 이거? <laughs> 어? 포켓몬 아니요, 잠시만. 요, 여기 동굴인가? 뭐야, 여기 숨어 있었잖아, 너 이 녀석. 왜 이런 데 숨어 있는 거야? 마지막 전기타입 포켓몬은 스트린더였네요. 스트린더는 어디 보자. 번치코로 가자. 자, 번치코 플레어 드라이브. 그렇지, 아프죠. 반피 화상까지 좋아요. 오, 용액. 와, 왜 이렇게 아파? 그래도 무릎차기로 마무리.
Nope.
어? 안 죽어? 아, 무릎차기 효과가 별로구나. 어우, 그래도 버텼어. 괜찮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플레어 드라이브로 마무리. 컷! 뭐야, 러브샷이잖아. 이번엔 솔가레오 제트까지. 좋아, 파밍도 충분히 했고 이제 네 마리의 전기 타입 보스 포켓몬도 다 잡았으니까 썬더한테 돌아가면 되겠죠? 자, 아마 썬더가 저 위에 있었던 걸로 아니까 빨리 가보자고요.
넘어가요.
어이 썬더, 네 마리 포켓몬 다 잡아왔다고. 오호라, 정말 모든 포켓몬을 쓰러뜨렸군. 그러면 마지막으로 날 이겨보라. 아니, 이건 얘기가 다르잖아. 자, 썬더 대 펄기아의 싸움 어쩌다 보니.
자, 공간 절단. 그래도 썬더는 야, 전설 중에서 좀 약한 편 아니니? 공간 절단으로 마무리. 까불어 이씨. 그 다음에 썬더 한 번 더? 한 번 더 공간 절단 써주고요. 그렇지, 아플걸. 그렇지. 어, 마비? 어, 이건 좀 아픈데? 잠시만요. 파워잼! 아, 폭풍까지. 기술이 좋네. 하지만 디아루가도 남아있다. 시간의 표효로 마무리. 어, 비바라기 괜찮아. 컷! 좋아요. 덕분에 정적의 영혼의 보주 얻어냈고요. 이게 박사님이 말한 특별한 천둥의 돌이겠죠? 어, 그럼 나 가볼게. 고마워. 야, 근데 이런 말 하긴 그런데 보스 전기 타입 포켓몬보다 썬더가 더 약하다? 그럼 일단 마을로 돌아왔고 피카츄도 데리고 와야겠죠? 자, 피카츄 어딨어? 여기 있어. 렌트라 지엑스 말고 백렙 지금 밀로틱 잠깐 쉬고 있어. 다른 포켓몬도 키워야 되니까. 자, 그러면 빨리 가서 한번 진화시켜 보자고요. 박사님, 피카츄 구해왔어요. 어? 정말 특별한 천둥의 돌이네. 그러면 여기 님피아 옆에서 피카츄에게 특별한 천둥의 돌을 사용해봐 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님피아 옆에서 피카츄를 소환하고 여기는 특별한 천둥의 돌을 사용하면 뭐야, 라이츄 지엑스! 자, 봅시다. 오! 이것이 님피아 힘을 받고 특별한 천둥의 돌로 진화한 라이츄라는 거겠죠? 기가 막힌데? 근데 야, 지엑스 포켓몬은 십 렙부터 시작하는 거 국룰인가 보다. 야, 이거 어떡하냐? 언제 또 키워? 그래도 지엑스 포켓몬 얻었으니까 꽤 나름 쓸만한 포켓몬을 얻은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지엑스 포켓몬은 마인포켓 서버에서 제작되고 있으니까 더 많은 지엑스 포켓몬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마인포켓 서버 한 번씩 구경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